1편 몸과 마음을 관하고 파크골프를 관하는 체험연습 편. 몸과 마음을 관하는 것과 파크골프를 관하는 체험은 사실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진 깨어있는 주의력의 훈련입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먹기 나름입니다. 오직 마음이 지어냅니다. 더욱 마음가짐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을 관하는 체험 연습이 깨우침을 줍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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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의 핵심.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본다. 내가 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치고 있는 나를 바라본다. 수행처럼 파크골프를 대하면 매 순간 하나의 참선이 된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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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관하는 순간. 스윙 전 손가락의 긴장을 본다. 불필요한 힘은 어디에 머무는가? 어드레스 자세에서 척추의 흐름을 느낀다. 몸이 자연스러운가 아니면 목표에 집착해 굳어있는가? 스윙 시작 전에 숨의 흐름을 느낀다. 급해지는가 고요한가? 몸의 움직임을 보는 것이 곧 마음의 움직임을 보는 길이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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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관하는 순간. 공이 목표에서 벗어나면 즉시 반응하려는 마음이 올라온다. 변명, 자책, 비교, 과시. 그 마음을 고치려 하지 않고 그저 이것도 일어나는구나 하고 지켜본다. 그러면 스윙은 기술이 아니라 관성이 아닌 관조로 바뀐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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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크골프를 관하는 체험. 공을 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치는 순간의 나의 상태를 보는 것이 목적이 될 때 파크골프는 도가 된다. 공을 향한 시선이 아니라 내 시선을 지켜보는 시선이 열린다. 방향보다 의식의 무게중심이 중요해진다. 점수가 아닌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파동을 알아차리는 능력이 축적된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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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지는 이런 느낌이다. 나는 공을 친 것이 아니다. 공이 나의 의식에 반응하여 스스로 굴러갔다. 2단계에 들어서면 몸, 마음, 파크골프 자연 공간이 하나로 연결된다. 경기장이 도량처럼 느껴지고 한타 한타가 하나의 호흡, 하나의 좌선이 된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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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실천. 다음에 공을 잡기 전에 단 하나만 해보라. 스윙보다 먼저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 본다. 그 순간 파크골프는 더 이상 운동이 아니라 관법이 된다. 이 수행록은 기술 이전의 마음, 행동 이전의 의식을 연구하는 훈련 기록장이 될 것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첫 장 마음을 세우는 선언. 나는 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공을 치는 마음의 움직임을 본다. 이 문장을 오늘 수행의 서문으로 삼습니다. 필드에 나서기 전 또는 연습 시작 전 조용히 이 문장을 한번 마음속에서 읊어보십시오. 해시태그 해시태그 오늘의 관찰 포인트 데이 1. 공을 잡는 순간 손에 힘이 어떻게 들어오는가? 2. 스윙하기 전에 호흡 숨이 멈추는가? 흐르는가? 3. 쳐야 한다는 생각의 순간 치려고 할 때 마음은 어디로 달려가는가? 기록 방식 제안.
공을 잡았을 때 한 느낌이 올라왔다. 손은 했고 마음은 했다. 이런 짧은 기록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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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크골프관 선언문. 나는 공을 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관하는 자로 선다. 나는 공을 맞히려 하지 않고 공을 맞히려는 마음의 움직임을 먼저 바라본다. 파크골프는 공을 치는 운동이 아니라 마음을 치는 연습이다. 이 선언문을 앞으로 모든 수행의 문으로 설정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스윙, 어드레스, 호흡, 감정의 출렁임, 욕심, 불안, 조급함. 이 모든 것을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관의 대상으로 설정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구독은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